국내 전기공사업계 기능인력의 가장 큰 축제이자 경연 무대인 전기공사 기능경기대회가 업계의 새로운 메카인 충북 오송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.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지난 칠월 십사일 충북 오송신사옥에서 전국 특성화고 학생 열여덟 개 팀을 포함해 전국 백이십여 개 팀과 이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한 가운데 제삼십 회 전국 전기공사 기능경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전기제어와 산업제어, 변전설비, 외선 가공선, 외선지중선, 태양광 발전설비 등 총 일곱 개 종목에서 경쟁한 전국 시도의 선수들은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평소 익힌 기술을 유감없이 뽐내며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. 올해 대회에서는 외선지중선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전 종목에서 고른 성적을 거둔 강원도회가 종합우승의 영예를 차지했고, 뒤를 이어 경북도회가 이 위, 서울 중부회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전기공사 기능경기대회는 전국의 전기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시공기술을 뽐내는 경연장이자 전기공사인 최대의 축제 한마당으로 전기공사협회의 가장 큰 행사 중의 하나입니다. 류재선 전기공사협회 회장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삼 년 동안 치러지지 못했던 전기공사 기능경기대회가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지게 돼 기쁘다며 이번 대회를 계기로 전력산업이 한층 더 도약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
아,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행사를 많이 못 오고 저희들만 못 또 중앙에만 못 오는 것이 아니고 각 시도에도 많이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회원들을 볼 수 있는 그 서로 이제 대면에서 볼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들고 이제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좀 잠식되면서 새롭게 또 출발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고.
특히 올해 행사에서는 간접 활선 공법 중 하나인 바이패스 케이블 공법의 시연회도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. 전국의 전기인이 모이는 자리에서 공법을 알리고 홍보하려는 협회의 의도로 풀이됩니다.
과거에는 작업을 할 때 작업자들이 직접 전선을 만져서 위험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스틱을 이용해서 전선을 직접 만지지 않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자가 안전성이 크게 증대됐습니다.
이번 대회에서는 또 하나의 이벤트가 마련됐는데 바로 전기공사협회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스마트 전기 안전 에이아이 센터가 업계 주요 인사들에게 첫선을 보인 겁니다. 전기업계 최초의 첨단 안전교육 및 현장 체험시설인 스마트 전기 안전 에이아이 센터는 전기공사 현장의 모든 것을 한 곳에 집약해둔 결정체로 평가됩니다. 새로 건립한 오송사옥에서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낸 전기공사협회. 전국 일만 구천여 회원사와 함께 오늘도 전기공사인들의 사기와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전기공사협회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.